안녕하십니까. 비서인재과 18학번 김나현,
김유진,
김예은,
백비서팀입니다.
혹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왜 모이게 됐는지 아시는 분?
저요. 회의관리 및 운영 강의 관련해서 소개한다고 들었어요.
저희가 백카롱이라는 기업을 가상으로 만들어서 마카롱 신제품 설명회를 개최한 회의 관리 및 운영 수강생 중 1등 팀이라고.
네, 저희가 2019년에 진행했던 회의관리 및 운영 고득점을 받게 된 저희 팀의 이야기와 2020년에 강의명이 새롭게 바뀌게 된 캡스톤디자인 회의 프로젝트 관련 내용을 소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회의관리 및 운영, 즉 캡스톤디자인 회의 프로젝트에서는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 소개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 전에 캡스톤 디자인은 산업 현장에서 부딪힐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종합적으로 기르기 위해 산업체 전문가가 참여해서 진행하는 수업 방식이라고 해요.
우리가 참여했을 때보다는 조금 더 많은 거를 전문적으로 배울 것 같아 부럽기도 하고.
회의 프로젝트 과목은 회의와 관련된 이론 수업을 4주에서 5주 정도 들은 후 본격적으로 프로젝트에 돌입하게 되는데요. 가상 회의를 진행하기 위해 경영진과 관련된 각종 회의 개최와 참석을 지원하고 의존하면서 사전 준비, 운영 보조, 회의 후 정리 등 관련된 업무를 계획하여 수행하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추가로 덧붙이자면 가상회의 진행으로 인한 비서의 업무를 회의 전, 중, 후로 나누어 필요한 자료 및 내용을 준비하고 기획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꿀팁을 많이 얻어갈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회의 지원 관련하여 저희가 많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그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이렇게 제비뽑기로 회의 전, 중, 후 업무에 관련하여 어떻게 진행하는지 또한 저희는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회의 전 업무부터 시작할까요? 발표할 때도 회의 전 업무를 담당해 주셨던 김유진 학우께서 뽑는 건 어떨까요?
네, 좋아요. 외부 강사 초청이 나왔네요. 사실 전화 스크립트랑 초청 공문은 저희 1학년 수업에 다 배우잖아요. 그걸 적용시켜서 만들면 좋은 성과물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꼭 이론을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그럼 다음으로는 회의 중 업무를 발표했던 김나연 학우께서 뽑아주실까요?
네, 참석 날인 확인인데요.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 비서는 참석자가 정말 제대로 도착을 하였는지 참석 날인표를 확인을 통해서 도착했는지 여부를 파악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거 진행했을 때 가상으로 진행을 하는 거라서 100명 가까이 작성했던 게 기억이 남네요. 네. 그래서 막 이름도 막 좋아하는 연예인들을 다 넣고.
그리고 마지막은 김예은 학우께서 뽑아주시겠어요?
저는 감사장을 뽑았습니다. 감사장은 회의에 참석해주신 분들께 감사를 표하는 양식을 저희가 수행하는 것인데요. 감사장을 만들면서 감사장에 대한 언어 예절, 양식 등을 볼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회의 전, 중, 후 업무로 나누어 각각 하나씩 어떻게 진행했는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대로 끝내기엔 너무 아쉽지 않아요?
아쉬워요.
맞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팀 프로젝트 진행하는 동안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거나 아니면 추가로 작성했던 거 한번 얘기해보는 거 어떨까요?
너무 좋아요. 그럼 저부터 말해도 될까요?
네.
저는 추가적으로 저희가 BGM을 선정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신제품 설명회와 가장 어울리는 클래식 발레 음악 BGM을 저희끼리 들어보고 가장 좋은 것을 선정하면서 더 끈끈하고 열정적으로 프로젝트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외부 강사께 강연 계약서를 이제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아무래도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었다 보니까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는지, 어떠한 내용을 추가를 해야 되는지 그런 점을 고려하는 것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중에 발표를 했을 때는 많은 호응을 받아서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이 납니다.
식음료 세팅 사진을 찍으러 카페 갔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맞아, 맞아.
저희가 탁자를 연애형으로 골랐는데 그거를 찾아야 했고, 그리고 저희 신제품에 맞는 뚱카롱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엄청 검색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에 남아요.
맞아.
그래서 셋이 가서 사진도 찍고 맛있는 마카롱도 먹고, 네, 그래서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백비서팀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게 처음이라 부족한 점이 굉장히 많았지만 저희끼리 의견 충돌 없이 정말 열정적으로 프로젝트에 임하여서 완성된 작품이 이렇게 좋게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회의 관리 및 운영이 그동안 배운 내용을 총집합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학습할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좋은 강의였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들려드렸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2020년에 진행될 캡스톤디자인 회의 프로젝트 수강 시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서인재과 화이팅!
비서인재과 화이팅!